교회를 다니면서 갖게 되는 이 질문, 저 질문, 요 질문, 모든 질문들에 대해 우리는 대현동 클라쓰!
이 질문, 저 질문, 요 질문 함께 고민해보는 우리는 대현동 클라쓰. 아, 정말 오랜만이네요, 그죠, 목사님?
네, 오랜만입니다.
다시 또 대현동클라쓰 질문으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네.
네.
5월은 가정의 달.
가정의 달이죠.
네.
가정의 달.
그래서 네, 요거는 하고 가야겠다.
가정에 대한 이야기. 그죠? 이거는 참 그냥 지나칠 수는 없죠.
네.
5월의 끝자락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슬기로운 가정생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면 어떻겠나.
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원래 찍어놓은 게 더 있는데 그걸 더 뒤로 보내고.
그죠? 이게 이 주제에 대해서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저희도 참 이 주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같이 어떤 이야기를 할지 생각해 보는데도 참 저희도 참 쉽지 않은 주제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고민해 보면서 그 답을 한번 찾아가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정에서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가 참 여러모로 어렵죠. 쉽지 않죠. 그죠? 참 부모와 자녀와의 그 관계가 참 어려운 이유가 뭘까요?
저희 집 둘째가 이제 11개월인데 방바닥에 있는 모든 걸 다 입으로 다 가져와요. 지금 레고 블럭도 있고 더러운 것들도 있고 제가 코 껴서 <laughs> 그런 것도 막 가져가는데 못 가져가게 하죠. 먹으면 안 되니까, 삼키면 안 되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그걸 탁 제압해버리면 그때부터 똥과음을 들어봤습니다. 똥과음, 땡과음, 똥과음을 아 짓습니다. 왜? 내가 그렇게 하겠다는데 뭐 이런 거죠.
부모가 뭔가 자신을 통제하려고 할 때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잖아요. 그죠? 어릴 때는 그렇게 가음을 지르지만 이제 조금씩 크면서 이제 청소년기가 되면 이제 문을 닫고 방으로 들어가죠. <laughs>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얘기하기 싫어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뭐 학교 갔다 와서 뭐 한마디도 안 한다고 이렇게 방에 들어가서 핸드폰만 보고 있다고.
아,
소통의 단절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죠? 잔소리를 하는 순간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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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하면서 이렇게 방으로 들어가는.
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참 부모님이 제가 뭔가를 의견을 제시하면 참 그 반대 의견을 얘기할 때가 많으셨거든요. 이게 맞지 않냐라고 생각했는데 부모님은 그 반대의 의견들을 항상 얘기하면서 이런 생각도 있다라면서 의견을 제시하는 것 같지만 저는 느끼기에 아, 나의 의견이 반대당한다, 무시당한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었거든요.
내리 누른다.
청소년기에. <laughs> 그런 어떤 잔소리와는 조금 다른 차원인데 더 어릴 때는 그 의견들을 그냥 듣고 있었는데 조금 이제 청소년기에 가면서 항상 저의 의견을 막 강력하게 피력하기 시작했죠. 어머니는 저의 편을 들어주셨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참.
아버지를 2대1로 <laughs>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아, 그랬구나. 제가 좀 저희 애랑 밤에 빨리 안 자고 밤마다 사격하거든요. 재우려고 이렇게 계속 자장가도 틀어놓고 했는데 왜 갑자기 텐션을 올려놓냐.
<laughs> 그죠, 그죠.
자야 되는데.
밤에 텐션 올리면 안 되죠. 그럼 12시까지 못 잡니다.
네, 하여튼. 네.
그러면 다음날 새벽 기도가 힘들죠.
아, 네. 이렇게 철없는 아빠는 철없는 형아처럼, 네, 자식의 편에 서기도 하고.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정리해보면 각자의 어떤 생각들을 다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바라보지 못하면, 네, 자기 것만 주장하다가 보면, 네.
그렇죠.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결국에는 부모님은 또 부모님의 의견을 주장할 때가 많고 자녀는 자녀의 생각을 주장할 때가 많기 때문에 이런 어려움들을 겪게 되는 것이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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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가 대화가 안 맞는 사회 요새 분위기라면 대화는 안 맞는데 빠른 시간에 치고 빠지면서 내 주장을 빨리 피력하고 관철시키고 싶은데 서로 예, 시간이 부족하다 생각하니까 스피드 퀴즈처럼 빨리빨리 얘기해야 되고 막, 아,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죠. 안 맞을 때는. 그죠. <laughs> 그런 어려움들이 있죠.
아, 네.
네. <laughs>
<laughs>
성경에서 이야기하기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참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이제 네.
성경에 있죠. 네.
<laughs> 실질적인 이야기는 이제 좀 어느 정도 한 것 같아요. 이제 각자의 주장들을 함으로써의 어떤 그 불일치로 인한 어려움들을 참 겪을 때가 많은데 성경적인 가치로 봤을 때 우리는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입장에, 자녀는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입장에 서 있는데 이런 질문을 하는, 왜 부모를 공경해야 하느냐라는 질문을 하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10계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10계명을 지켜야 돼요, 우리는.
<laughs> 그죠. 십계명을 지켜야 되는데.
네, 10계명이 나와 있죠. 5계명입니다.
네.
10계명 얘기를 꺼냈는데 10계명에서
1, 2, 3, 4계명까지가 정말 하나님에 대한 거죠. 뭐 나 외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던가, 뭐 너 자신을 위해서 각종 뭔가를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뭐 안식일을 지키.
이게 다 하나님에 대한 4계명까지를 기독교는 그렇게 얘기해요. 그 4계명을 지나서 5에서부터 10계명까지가 사람 관계와 이웃과의 관계와 관련돼 있는데 앞에 1에서 4계명까지 하나님에 대한 것을 일단은 제껴놓고 첫 번째는 뭐냐라고 하면 부모 공경을 이야기하고 있죠.
첫 번째.
그만큼 중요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위치에 부모 공경부터 얘기를 하시는 거겠죠.
그죠. 그죠.
딱히 이유가 있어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성경에서 그 공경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뭐 그 근거를 대고 부모가 이렇기 때문에 어떠한 조건적으로 부모를 공경해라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전제죠, 그죠?
네.
부모를 공경해야 된다라는 것은, 그죠?
네. 또 이렇게 조건처럼 달아놓은 듯한 구절들도 있어요.
음,
신명기 5장 16절에 전사님 한번 읽어주시죠.
음. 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네, 이 신명기 5장 16절 말씀을 단서로 조건으로 삼으면, 야, 이 땅에서 한번 좀 오래 살아볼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laughs>
오래 한 100살, 120살, 요구르트 유산균 안 먹고도 한번 내가 무병장수 해보겠다. 거기에다가 오래 사는 것 말고도 복을 누린다고 했거든요. 이게 생명하고 복과 관련되니까, 야, 이거 한번 부모 공경 해봐야겠는데, 이거는 아닐 겁니다. 오히려 이거를 그대로 잘 해석하면 생명과 복을 이야기할 만큼 부모 공경은 참 중요한 거다, 귀한 것이다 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참 우리 인간관계에 있어서 가장 근원이 되는 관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원.
그죠? 사람이 세상에 나와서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첫 번째 관계. 그 첫 번째 관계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인데, 그것이 어떠한 조건에 의해서 <coughs> 맺어지는 관계가 아니고, 어떠한 조건으로서 그게 계속 유지되는 관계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선물로 준 관계이기에, 그죠?
네. 네. 네네.
절대적인 명제인 것 같아요. 절대적인 같아요. 그죠?
네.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는 것은.
맞습니다. 이 보는 학생들이나 아직 결혼 안 한 친구들은 그 경험을 했죠. 태어나는 경험. 근데 기억은 없잖아요. 저희는 그걸 했거든요. 부모로서 그 자녀를 내 가족으로 그냥 당연스럽게 바로 끌어안게 되는 그 경험을 해봤거든요. 기본적으로 태어날 때부터 빨가벗은 <laughs> 그냥 아예 아무것도 안 걸치고 그냥 맨몸으로 태어난 <laughs> 나체.
나체로, 그죠? 나가.
네. 음란마귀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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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편지.
<laughs> 싹둑싹둑.
네, 싹싹.
<laughs>
내보내야겠다, 근데. 그러니까 그대로 태어난 몸 그대로 아무것도 없이, 그러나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기본적으로 그에게 주어진다라는 건 누구의 아기 누구누구, 아이 발목에 이름이 없어도 장규현 딸,
그죠? 누구의 자녀? 아들. 딸은 없습니다. <laughs>
아들이죠. 딸에 대한 마음이, 네,
딸을 갖고 싶은 마음에 공감합니다.
네, 아들로 다시 평화 아들, 화해, 네, 아들.
<laughs>
<laughs> 네, 참고로 평화주의자.
아들, 아들.
저는 또 온 맘 다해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온 마음 다해. 아, 네.
태어날 때부터 아이에게는 이름이 없을 때부터 엄마 아빠 이름을 가져와서라도 이 아이의 존재를 딱 명확하게 하죠.
그죠, 그죠, 그죠.
가정은 태어났을 때부터 시작에서부터 그냥 아예 출발점에서 일단은 부여되는.
원관계라고 이렇게 많이 표현하는 것 같아요.
음.
원관계, 최초의 관계.
아, 맞아요. 원관계.
예.
네네네.
그 관계는 어떤 조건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기에 우리는 조건 없이 부모를 참 돈 많아서 공경하고 그런 조건으로 나에게 잘해주니까 공경하고 이런 조건을 달고 부모를 공경한다면 참 뭐랄까요, 값싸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아, 어. 네. 네. 싸요, 싸.
<laughs> 그래서 저는 고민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냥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더라고요.
네.
그냥.
맞아요. 그냥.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네. 뿡뿡이가 좋아요.
<laughs>
왜? 그냥, 그냥, 그냥. 이런 노래도 있는데.
뿡뿡이가 좋아요. 왜? 그냥 그냥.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것은 참 그냥 무조건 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그죠?
네.
그 바탕은 사랑에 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라는, 왜 공경해야 된다라는 질문은 참 어떻게 보면 잘못된 질문이다라고 생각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죠?
음.
그거는 물어야 할 것이 아닌 거죠. 그죠?
네네.
당연한 것이고.
더 깊은 이해로 좀 이렇게 들어가고 싶은 어떤 마음에서 그 질문을 해야 되지 않을까. 부모님도 마찬가지로 부모 공경에 대한 이야기를 나에게를 얘기하기 위해서보다 엄마 아빠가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이러이러한 마음을 갖게 된 것처럼이라고, 내 중심이 아니라 우리가 부모를 얘기할 때도 우리의 부모님을 이야기하면서 얘기하면 욕심 같아 보이지 않고 일방적이지 않을 수 있겠죠.
<laughs> 그죠.
왜냐하면 우리에게 동시적인 관계로 주어져 있잖아요.
그죠.
우리에게.
네. 부모님이 있고 자녀가 있고, 예.
예, 있을 경우에는. 네네.
그런.
그래서 꼭 결혼하기 바랍니다.
<laughs> 기독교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막 부모 공경에 대해서는 참 많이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동양에서도 효사상이라는 것이 있고, 네, 효라는 개념이 있고, 기독교에서도 십계명을 통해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야기들이 이렇게 주어지는데, 세상에서 말하는 부모 공경과 기독교에서 말하는 부모 공경의 어떤 경계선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효. 음,
그 차이는 어떻게 이렇게 좀 생길 수 있을까요?
음.
차이점 잘.
그죠.
차이점은 공부해봐야 알 것 같고.
실제적으로 나타나는 모습은 동일한 것 같아요. 그죠? 부모를 공경하는 모습은.
네. 이렇게 뭔가 기독교가 비기독교와 효에 대해서 얘기하면 우리도 있어. 네, 우리가 더 세, 뭐 더 좋아 이런 개념보다 우리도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그 근원을 부모님에게서 바로 앞에서 찾고 거슬러 거슬러, 왜냐하면 부모의 부모의 또 부모에 올라가 보면 우리는 결국 세상이 처음 시작될 때, 만들어졌을 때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인간을 만드실 때 그분의 인격.
그분의 인격을 얘기하게 되죠.
본회퍼라는 신학자는 부모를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이렇게 설명하면서 이야기하더라고요.
음, 대리자.
대리자 개념을 설명하는데 결국에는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 그 과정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을 돌보는 그 과정과 이렇게 유기적으로 설명했다고 해야 될까요?
네네.
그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동양에서 말하는 그냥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준 부모라는 개념이 아니라 그 부모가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준 부모라는 개념으로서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더 거슬러 올라가서 나의 창조주가 누구이냐, 내가 이 땅에 온 것이 누구로 인한 것이냐라는 질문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이며 그 하나님이 부모를 나에게 주심으로써 부모가 나를 이 땅에 오게 했다라는 개념.
음, 음, 네. 음, 네.
그렇게 되었을 때 부모 공경이 조금 더 깊은 차원에 있지 않을까, 기독교인으로서.
네. 맞아요.
<laughs>
둘 다 효를 이야기한다는 건 참, 예, 좋은 것 같아요.
접촉점이 될 것 같아요. 세상과의 접촉점에 있어서는 참 동양에서 막 제사를 드리지 않아서 뭐 부모 공경 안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세상 사람들이 있긴 한데요.
제사 얘기 좀 해야 됩니다. 음,
참 제사를 안 드릴 뿐이지 훨씬 더 깊은 차원으로서 부모를 공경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기독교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음, 그렇죠. 제사를 정확히 좀 알 필요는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제사를 얘기하면 효 얘기를 하거든요. 원래 중국에서도, 중국 말고도 뭐 효에 대한 개념이 강조는 됐죠.
음.
강요 말고 강조일 때는 효가 그만큼 얼마나 중요한지, 아마 효가 강조된 만큼 효를 행하지 않는 잘못된, 기독교에서 보면 죄로 인해서 부모에 대한 어떤, 성경에도 나오거든요.
<laughs> 음, 음, 음,
부모에 대한 공경을 아주 가볍게 취급해버리는 뭐 고르반 뭐로 해서 부모님께 드려야 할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해서 입으로 구라 거짓말하고 하나님도 가볍게 경건의 모양도 없고 경건의 능력도 부정하면서 하나님도 가볍게 여기고 부모님도 가볍게 여기는 그런 잘못을 행했던 유대 사회의 모습이 복음서에도 나와요.
음, 음, 많이 등장하죠.
네네.
음,
마찬가지로 유교에서 효 사상을 이야기할 때 그게 강조될 만큼 잘못된 어떤 패륜들이 있었겠죠.
음, <laughs>
그래서 효가 강조됐을 텐데 이게 강조되는 거에 약간의 좀 샤머니즘이 섞여버리면서 이 효가 강요라고 하는 강요되는 의식으로 나타나게 된 게 제사였다라고 깊진 않지만 배웠던 것 같아요.
음. <laughs>
근데 이제 돌아가신 부모님에게 소위 말해 귀신 프레임을 씌우는 거죠.
음.
아니, 살아생전에는 아무런 능력도 없으셨어요.
<laughs>
갑자기 뭘 누굴 낫게 하거나 막 예수님 같은 그런 일을 하신 적이 없는 평범한 부모님인데 돌아가시고 나서 그 부모에게 아유, 이번에 꼭 딸을 낳게 해주옵소서, 어머 자식 자녀 잘 되게 해주옵소서, 우리 집이 좀 부유하게 해주옵소서, 이번에 뭐 어떤 시험을 앞두고 있는데 진급을 앞두고 있는데 좀 잘 되게 해주소서라고 하는 신비한 능력을 가진 혹은 어떤 그냥 부모를 우상 만드는 겁니다.
<laughs> 음, 음. 존재로 생각하는.
여러 샤머니즘이 들어와 있는데 효에 대한 개념과는 벗어나 있는 느낌인데 어느덧 이제 제사가 너무 중요하게 얘기하게 되고 제사에 대한 강조점이 효가 아니라 이 제사를 잘못 드리면 우리 집에 어떤 우환이 들이닥칠지 몰라라고 하는 쪽으로 이렇게 무게중심이 틀어지게 되는 현상.
음. 제가 생각했을 때도 이 제사라는 개념이 그 부모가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참 그 밑에 자녀들이 모이는 구심점이 사실은 잘 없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제사라는 것을 통해서 그 자녀들이 한번 모이고 함께 식사를 나눌 수 있는 자리의 느낌이 아닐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하는데, 그걸 통해서 더욱더 가정과 그 집안이 우애 있게 지내는 걸 원했던 것이 아닐까.
네. 네. 그렇죠. 형제끼리가 우애 있게. 네네.
그런 맥락에서 기독교도 그 길이라고 하죠. 부모님이 돌아가신 날을 기념해서 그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며 함께 가족들끼리의 어떤 그런 관계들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것은, 만약에 그 맥락이라면 굳이 제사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기독교에서도 그 역할을 잘 하고 있다라는 것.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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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